이런 소중한 옛날 바닷가에서의 추억들을 담은 유리병들이 있어요. 이제 그거를 가지고 와서 이분에게 전해주는 거거든요. 이거를 선물을 받는 사람이 여성인 거죠.
음.
네, 그래서 그대에게라는 곡은 사실 되게 좀 화이팅 넘치는 곡이에요. 이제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되게 약간 팬송처럼 들리기도 하는 그런 노래예요. 근데 이제 러블리즈 팬송 그러면 당연히 이제 남자 팬한테 하는 노래겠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정작 뮤직비디오에 등장하는 이제 러블리즈가 우리의 소중한 추억을 너에게 줄 테니까 힘을 내라고 이제 말하는 상대방이 분명히 여성으로 등장을 하고, 그래서 이걸 들으면 진짜 좀 힘이 나는 것 같고 들을 때마다 이게 청자가 다른 누구도 아닌 나다, 아니면 청자가 다른 누구도 아닌 여성이다 라는 어떤 생각을 하면서 들을 수 있으니까.